텃밭에서 조금씩 조금씩 따는 재미로 오는데 자꾸 노루가 우리 밭에 와서 발자국을 많이 남겨놓네. 어디서 숨어서 오는 걸까? 이제 자랑하듯이 똥을 싸, 똥을 싸놓고 가네. 어떻게. 노루 퇴치 기계 살려면 이만 원 돈이면 사긴 사는데 와서 좀 잎사귀, 이 고구마 잎사귀만 뜯어먹을 게 아니라 풀도 좀 뜯어먹어라. 아이씨. 성장 억제제는 얼떨결에 뿌렸더니 줄기가 많이 안 자랐어. 뭐 고구마 뭐 절반은 실패했어도 절반은 뭐 저 정도면 뭐 먹지 않겠어. 지금 풀약 좀 뚝 사이에다 뿌리려고 그랬는데 허리가 안 좋아. 씨. 풀약도 따로 사왔는데 여기 있는 풀 내가 다 죽인 거야 이거. 근데 이거 금세 살아나네 이거. 딱 뿌리고 네 시간만 비 안 오면은 그 풀은 다 죽이더라고. 어떻게 여기다가 대충 타서 이걸로 뿌릴까? 이거 멜 수가 없어 지금 내 허리가. 씨. 아이씨. 그렇다고 이걸로 뿌리면 너미농까지 날아갈 것이고, 풀을 좀 죽여줘야 되는 이유가 풀이 또 새끼를 까더라고, 씨앗을. 아, 참. 고구마밭 삼백 평 중에 절반은, 저쪽 절반은 조금 안 좋고 여기 절반은 그나마 살아있고. 근데 이것들이 모가지를 잘라 먹네 와가지고. 아, 참.
어, 불규칙하게 이렇게 됐다는 건 불규칙하게 뜯어 먹었다는 거야, 이거. 어? 내가 풀 베는 기계로 자른다는 확 날라갔을 건데 위에 있다가 밑에 있다가 밑에 있다가 위에 밑에 밑에 골고루 다 뜯어 먹었어, 여기다. 노루가. 어? 여기도. 그러니까 저쪽에도 발자국이 많았거든. 근데 저쪽 고구마하고 요 절반 고구마가 달라. 근데 저쪽은 전멸을 시켜버렸어, 노루가. 가뜩이나 저쪽은 상태 안 좋은데. 근데 여기 와서 처먹, 처먹고서는 아주 티를 잘 내놨어. 기계 하나 사서 꽂아놔야 되겠다. 씨. 어르신들 지나가다 놀랄까봐 일부러 안 했는데, 응? 사람이든 노루든 발견하면 사이렌이 나니까. 이거 다 뜯어먹었네, 이씨. 와가지고 여기 제초기계로는 이렇게 못 자른다고. 위 아래 아래 이렇게 이렇게 뜯어먹었어. 아이가 가지를 지, 얘들이 아주 성장 억제제 대신 대신 뜯어 먹어주네. 아주 기가 막히네. 그나마 여기 살리려면 기계 빨리 사와서 여기다 꽂아놔야 되겠네. 이런 못된 놈들을 만나. 허허, 씨. 이런 씨. 이제 보니까 다 뜯어먹었네. 여기 전체 다 뜯어먹었네. 씨. 기가 막히네. 성장 억제제 때문에 나는 덜 자라나 했더니 어머, 모가지가 다 잘려 있어. 알아서 가지를 쳐줬네, 알아서. 씨. 참. 이제 전체 산들이 다 여기 아울렛 생기거든, 바로 옆에. 산속에 숨어 있다가 와서 먹는 거요. 먹을 게 없으니까 여기로 올 수밖에.
여기도 다 자국 내놨네. 그래도 깻잎은 좀 싫어하나 보지? 깻잎은 또 안 뜯어 먹었어요. 자국은, 발자국은 많이 나 있는데. 그치. 와, 씨. 노루 발자국이야, 이거 지금 다. 노루 다. 구멍 낸 것들 다. 아주 착실하게 구-, 비닐 봉, 구멍 뚫어가면서 다니면서 다 먹었네. 씨. 그래도 살아있으라고 주변을 뜯어먹고 그래도 줄기는 냅뒀네. 씨. 이제 보니까. 야, 씨. 저 얼른 꺼서 옥션 들어가서 그거 시키, 시켜야 되겠다.